그럼 승리의 소식을 기다려줘.
자, 그럼 오늘은 누가 산산조각이 날 차례일까?
구매 특제요리야.
정말 위험하잖아. 설마 이런 일도 내가 나서야 하는 거야?
해볼까?
레버넌트가 발밑이 엄청 신경 쓰이나 보네. 가끔은 위도 좀 보지 그래?
도착.
맛있는 거 먹자.
그래.
박사 말대로 발사!
쓰러져라!
네네.
쓰러져라!
다들 배고파?
발밑이 엄청 신경 쓰이나 보네. 가끔은 위도 좀 보지 그래?
드론 날아라!
응? 흠뻑 젖어라. 자신의 선혈에.
구매 특제요리야.
Mission accomplished.
방금 찍은 거 장난 아니야. 이따 함내로 돌아오면 꼭 보러 와.